오늘은 어쩔수가없다 해서 이병헌 가족이 구워 먹던 장어와 복분자를 준비했습니다. 영화 속에서 장어는 회사가 이병헌에게 보내는 이별 선물입니다. 아, 이거 복분자 한잔 하겠습니다. 복분자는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요. 장어에는 복분자가 좀 괜찮죠. 예, 옛날에도 장어 먹을 때는 복분자를 꼭 먹었는데 한잔 해보겠습니다. 아, 기대가 되는데. 아, 형 좋다. 첫 잔 하겠습니다. 짠. 아우, 아, 복분자는 맛이 있어. 이렇게 제가 살짝 구웠습니다. 예. 생장어는 아니고 어느 정도 이렇게 구워져 있는 거를 사와가지고 다시 구웠습니다. 살짝 데핀 거죠. 자, 하나 가보겠습니다. 예, 장어. 예, 양념을 발라가지고 구워서 양념이 다 되었습니다. 그대로 먹으면 돼요. 아, 맛있네요. 간이 딱 맞아. 복분자하고 아주 잘 어울리네요. Good good. 장어 하나 살짝 더. 이거 마트에서 샀는데 뭐 시중에 식당에서 파는 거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맛있어요.